이거 되게 중요한 질문이에요. 어떤 아이디어를 제품으로 출시하는 과정은 여러 단계가 있잖아요. 아이디어를 처음 떠올린 단계, 아이디어를 완성하는 단계, 제품화하는 단계, 출시하는 단계. 저는 아이디어를 떠올리고서 어느 정도 이제 윤곽이 잡히면 그때 변리사를 찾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기껏 아이디어를 완성하고서 제품화하고 출시까지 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다른 사람이 특허를 갖고 있어서 팔 수 없게 되더라. 또는 내가 특허를 받을 수 없어서 보호장치를 마련할 수 없게 되더라. 그러면 이때까지 기울인 노력이 모두 헛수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아이디어를 막 떠올리고서 어느 정도 모양새 있게 이제 완성이 되고 나면 그 시점에서 정말로 특허가 되긴 될런지, 또 특허가 된다면 어떤 식으로 이거를 완성을 시켜야지 더욱 좋을런지에 대해서 변리사의 도움을 얻어가지고 아이디어를 완성하고 그 상태에서 제품화하고 출시하면 더욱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